사랑하는 임영웅 생일 축하합니다.
언행하셔야 됩니다. 아시죠? 카메라 바로 요 티셔츠 정성껏. 이게 여러분 언제 때 사진인지 아시죠? 바로 엑스턴 촬영 때 찍었던 사진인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그 직접 뭐라 그러지? 이 계단 상당히 높았는데 무서웠습니다. 뭐가 떨어질 것 같아. 안돼 안돼. 바로 이런 모습이었다. 어때요? 잘 어울려요, 여러분? 이제 30번째 생일이라고 계란 한 판을 준비해 주셨네요. 계란 한 판이라는 말을 써먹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
Well, you don't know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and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n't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It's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vention. I reckon to get my turn to win some more, learn some more.
때문에 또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뭐야? 뭐야? 아이!
안녕하세요.
뭐야?
미역국 갖고 왔죠, 엄마가?
어이!
부터 드시고요.
어이, 어떻게 왔어?
손 축하해주고
아, 깜짝 놀랐네. 아, 이런 또 이벤트를 준비했단 말이야. 아, 나 참. 아우, 진로 없어요, 진로?
<laughs>
너무 맛있네. 여러분, 엄마 등장에 깜짝 놀라셨죠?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누구야?
빨간 옷.
빨간 애는 누구야?
애가 아니야.
누구야?
이모야.
이모야?
아.
아, 나 애인 줄 알았어? 우리 이모 젊어졌네?
<laughs>
아, 친척 동생이랑 이모가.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하나, 둘, 셋, 물냉.
물냉.
아, 양념 후라이드. 하나, 둘, 셋, 후라이드.
프라이드.
아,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맥주.
맥주. 행복한 엄마에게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준 아들에게.
한없이 감사하단다. 어느 무엇을 가져다 주어도 엄마는 너보다 소중하고 귀한 것은 없으니 늘 건강관리 잘하면서 활동하길 바래. 일부러 하는 거 맞죠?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임영웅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같이 불러요. 하나, 둘, 셋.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항상 건행! <laughs> 고맙습니다.
임영웅, 임영웅 화이팅!
<laughs>
<laughs>